님께서 아주 놀라운 결론을 가지고 큰 주제를
과학 분야의 여성 리더들의 수가 굉장히 적었어요.
김종의 강의실 명명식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숙명을 아끼신 분이 새로운 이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고 미래로 나아가는데 우리 학생들이 여기에서 그 뜻을 잘 헤아려 가지고 어, 공부도 잘하고 어딘가에 빛이 되는 그런 어, 정신들이 이 안에 녹여 있어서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분 앞날에 더 큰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고 뜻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저와 숙명이 모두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퇴임하고 나니까 그렇게 그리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굉장한 혜택이에요, 학교에 있는 게. 여기서 아주 즐겁게 제자들 기르면서 행복하게 살았던 그 시절이 바로 이 숙대였기 때문에 저는 숙대가 정말로 좋아요. 그래서 숙대는 마음의 고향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와서 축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숙명 발전에 특별한 관심과 애정을 후원해 주심으로써 우리 대학 발전에 크게 기여하신 김종의 명예교수님께 숙명인 모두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 숙명여자대학교 총장 강정애. 하나, 둘, 셋.
하나, 둘. 예, 고맙습니다.